11번가에서 희망 쇼핑 에코백을 구매하시면 판매금 전액이 유기동물과 반려동물을 위한 희망 후원금으로 쓰입니다. 11번가는 희망 쇼핑을 통해 유기동물과 반려동물에게 희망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희망 쇼핑 에코백으로 함께 해보세요. 쇼핑, 희망이 되다. 공약 하나 걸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이번에 3,000개 팔리면 희망 쇼핑으로 단독 공연하는 거 어때요? 6월 22일 저녁 7시 11번가 유튜브 채널 11TV에서 희망 어게인 공연 영상을 공개합니다.